텐앤트TV. 네, 안녕하십니까. 쉽게임티비의 쉽게임입니다. 네, 오늘 일이 너무 많아서 늦게 마쳤습니다. 야근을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이 늦어졌고요. 최대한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쉽게임이 매매를 좀 했습니다. 매매 내역 바로 보겠습니다. 오늘 뭐 시장은 뭐 볼 필요 없고요. 똑같았습니다. 자, 오늘 유월 십팔일 제가 오늘 이디티라는 종목을 샀습니다. 이 종목 잘 모릅니다. 그냥 개잡주죠. 개잡주인데 방산주 테마에 걸려 있습니다. 원래 안 걸렸었는데 오늘 방산주 테마에 걸렸죠. 제가 오늘 장중에 빅텍이 날아가는 걸 또 구경을 했습니다. 빅텍이 또 상한가를 때려버렸죠. 벌써 몇, 며칠째입니까 지금? 벌써 거의 삼 일 연속 상한가 가까이 나왔습니다. 미쳤습니다. 지금 대북 이슈가 계속 터지고 있으니까 이 재료가 살아있으니까 계속 방산주가 날아가는 거예요. 빅텍이 대장이고 그 다음 스페코 날아가고 있죠. 똑같네요. 야, 옛날에는 원래 스페코가 대장이었어요. 근데 언젠가부터 빅텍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한일단조, 제가 좀 알고 있는 종목들 전부 모조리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그냥 검색했습니다. 어, 네이버에 들어가서 방산주 검색하고요. 뭐 주식 카페 이런 데 가입되어 있는 곳 다 들어가서 방산주 검색했습니다. 검색하니까 모르겠어요. 누가 추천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디티를 추천하더라고요. 방산 관련 업체를 만드는 회사긴 회사더라고요. 근데 아직 출발 안 했다, 이런 게 있길래 종목 검색을 해서 딱 펼쳤습니다. 근데 시초가 영 점 몇 프로에서 큰 변화가 없는 거예요. 이런 식이면 이런 개잡주도 한번 날아갈 것 같은데 이런 생각으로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. 소액 탑승했고요. 적중했습니다. 이디티 십오 점 육 퍼센트 오십팔만 육천 원 수익. 나이스! 하고 나서 팔고 나니까 또 오르더라고요. 제가 팔면 급등하는 거 진리죠. 오르길래 또 따라 들어갔습니다. 장후반에 또 따라 들어갔고요. 시간 외에 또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잡주로 분석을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개잡주 줄 때 먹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시간 외에 또 먹고 나왔습니다. 시간의 매도 육 점 구 퍼센트 삼십만 원 수익. 나이스! 하고 나왔고요. 그리고 오늘 제가, 어, 에스케이, 에스케이를 조금 팔았습니다. 여기 보시면 유월 십팔일 에스케이를 한 삼천만 원치 정도 팔았고요. 원래 오천만 원치 들고 있었습니다. 팔아서 우선주로 좀 갈아탔습니다. 우선주 이천만 원으로, 어, 우선주로 이천만 원 갈아탔고요. 오늘 에스케이 흐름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. 하락이 나왔고요. 그리고 우선주가 오늘도 미친듯이 날아갔죠. 우리나라 시장이 점점 미쳐가고 있습니다. 이제 미친 시장, 말도 안 되는 시장이 옛날 버릇 나오고 있습니다. 그동안 코스피가 천사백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올 때는 그래도 막 좀 괜찮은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오나 싶었는데 지금 또 옛날 버릇 나오고 있어요. 개잡주만 펌핑하는 시장이 나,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주가 오늘 너무 날아가서 어, 진흥기업 우선주 한번 사봤습니다. 진흥기업 우선주는요 두 가지 있거든요. 진흥기업 우비, 진흥기업 이우비. 이 종목도 원래 심심하면 한 번씩 날아가던 종목인데요. 왜 이런 우선주가 날아가는 시장에 진흥기업이 안 날아갔는지 조금 이상했습니다. 오늘 좀 한 칠, 팔 퍼센트 오르길래 이 종목도 상한가 때리는 거 아닌가 싶어서 들어갔는데요. 안 올랐어요. 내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우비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아직 우선주가 날아가는 시장이 계속되고 있다. 자, 이유는 저희 알 수 없습니다. 이유는 필요 없습니다. 그냥 흐름에 물을 타야 됩니다. 물이 흘러가면 탑승해서 무너지기 전에 뛰어나오, 뛰쳐나오면 됩니다. 나만 아니면 돼 하고 중간에 먹고 나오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고요. 내일 먹을 기회를 줘야 되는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지어소프트는 오늘 이 퍼센트 조금 안되게 올라 주었고요. 흐름 괜찮습니다. 코스닥 뭐 오늘 큰 변동 없었습니다. 거의 보합으로 끝났고요. 클래시스가 오늘 조금 올라 주었고 변동 없었네요. 이노와이어리스 변동 없었습니다. 에스디엔 이낙연 테마주 오늘 상승 좀 나와주었네요. 사 점 육 퍼센트 상승. 남선알미늄 이낙연 테마주 큰 변동 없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매매한 건, 어, 에스케이 비중을 좀 줄여서 에스케이우랑 진흥기업 우선주 이렇게 좀 갈아탔습니다. 오늘 총 수익은 그래도 요거 두 개에서 팔십 몇만 원. 근데 요거 갈아타면서 약간 손실이 발생했거든요. 그래서 총 한 오십만 원 정도? 오십만 원 정도 수익 난 것 같습니다. 나이스! 오늘은 what the fuck이 없었네요. 오늘 간단하게 여기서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. 자, 미국 주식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미국 계좌 펼쳤습니다. 장, 미국 장 시작했는데요. 자, 에프엔지유가 벌써 십 퍼센트 수익 나고 있습니다. 좀 내렸으면 좋겠는데 계속 오르기만 하네요. 벌써 이천육백팔십칠 달러 수익 중입니다. 삼백만 원 이상 수익 중이네요. 그리고 원래 니콜라를 들고 있었는데 니콜라 어제 매도했습니다. 니콜라 어제 매도했고요. 흐름이 별로 좋지 않아서 팔았는데 팔고 나니까 또 올랐습니다. 니콜라 삼백십구 달러 수익. 나이스! 먹고 나왔고요. 이 돈으로 바로 비욘드 미트를 샀습니다. 비욘드 미트가 어제 차트가 너무 좋아서 샀는데요. 근데 윗꼬리를 길게 달고 하락하면서 마감하였습니다.
자, 오늘도 약상승 출발하고 있는데, 근데 이 종목 지금 차트가 너무 좋아요. 차트가 우상향 차트가 나오고 있어서 어, 지금 미국 쪽에 성장주들이 좀 베팅이, 사람들이 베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어, 성장주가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사봤고요. 비욘드 미트 뭐 걱정 안 합니다. 떨어지면 추매해도 되고요. 한번 음, 지켜보겠습니다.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쉐입게미티비의 쉐입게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